뭐 돈의 흐름을 파악하면 이, 사, 이 사건은 금방 해결이 됩니다. 저는 단돈 일 원도 정확하게 받아본 게 없습니다.
보수 정치인 전반이, 저는 보수에서 예를 들어 국회의원 하는 사람들 중에서 명태균 사장 아는 사람 절반 이상일걸요? 한테 뭐 이제 저랑 명태균 씨랑 뭐 오래 알고 지냈었으니까 뭐 뭐가 있지 않을까 해서 저는 명태균 씨랑 돈도 거래도 안 하고, 이번에도 윤석열 대통령을 쉽게 무너뜨릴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당신 같으면 하겠냐, 기분이 나빠서라도. 근데 그 꼴이 난 거예요, 실제로 지금.
그 현안에 대해서도 뭐 조금 여쭤볼게요.
네. 예. 예.
뭐 저 명태균 씨 논란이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뭐 좀 해소가 안 되고 그 이 의원님이 좀 잘 아는 분이잖아요.
예. 예. 음. 네.
이 명태균 씨 이 사건을 좀 요약하면 뭡니까 도대체 본질이?
음. 나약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사실 본인에 대한 자신감 또는 자만감이 그게 달아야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한테 뭐 이제 저랑 명태균 씨랑 뭐 오래 알고 지냈었으니까 뭐 뭐가 있지 않을까 해서 계속 이제 의혹들 막 쏟아내고 하지만, 저는 명태균 씨랑 돈도 거래도 안 하고, 그래도 명태균 사장이 저한테 뭐 선거에서 이런 게 좋아하면 저는 아니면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그러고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대화를 해도 그거는 문제가 안 되는 거겠죠. 근데 나약한 사람들은 뭐냐면은, 아, 이거 하면 이겨요 그러면 그래가지고 이제 쫓아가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건데, 저는 제가 되게 극도의 효율을 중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선거, 제 전당대회 나왔을 때 저 보면은 사무실도 필요 없다. 사무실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표 오는 게 뭐가 있냐. 캠프 크게 차린다 뭐가 있냐. 문자 메시지 보낼 필요 없다. 그거 받고 좋아할 사람 누가 있느냐 해가지고 그 산모 선거운동 한 거 아닙니까? 정치인들이 그걸 되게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그걸 모르고 선거 자체를 그냥 모르는 사람들은 굉장히 휘둘리거든요. 아, 내가 무슨 뭐 이거 이 사람이랑 다니면 몇십만 표가 몰려오느니, 그렇게 세상에 쉬운 선거는 없습니다. 결국에는 그런 거에 대한 자신감을 가졌는데 그게 없기 때문에 그랬던 거고, 둘째는 보수 정치인 전반이, 저는 보수에서 예를 들어 국회의원 하는 사람들 중에서 명태균 사장 아는 사람 절반 이상일걸요? 만나본 사람도 상당할걸요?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무슨 모른다 하고 아니라 그러고, 그래서 나한테 흙탕물 안 튀기게 하는 삶을 살아오는 그게 건데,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하면 되죠. 네, 만나서 이런 얘기 했었고 이런 얘기 했었고 하면 되는 건데, 그게 체득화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뭐 안철수 의원 보면 나 모른다 그랬다가 사진 나오고 막 이러잖아요. 저는 명태는 알고 명태균은 모른다 그랬다가 사진 찍힌 거 나오고 얼마나 더 웃겨져요 그러면은 사람이. 나경원 의원 처음에 안 만나보고 아무것도 아닌 거였지만 다 만나본 거 나중에 증언 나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엔 그렇게 돼. 그런 타조 머리 박기식의 대응을 하니까 이 꼴이 나는 겁니다. 사실 명태균 사장에 비견되는 사람들 민주당에도 많아요. 뭐 여론조사에 있어서 뭐 도움 줄 수 있다 그러고 이렇게 한 분들 많거든요. 거기 뭐 거긴 오히려 더 공개적으로 다니면서 방송도 나오고 그래요, 그런 분들이. 근데 그분들 뭐 만났다 그래가지고 뭐 민주당에서 누가 아이 뭐 저는 모르는 사람이다, 왜 그런지 모르겠다 이렇게 안 나서거든요. 그러니까 보수 진영 사람들이 그러니까 나약하고 비겁해서 그런 것도 있어요. 예. 만나서 같이 뭔가 범죄를 했다 그러면 그거야말로 문제가 되는 거지만은 그게 무슨 문제가 됩니까? 근데 그런 거 있어가지고 그냥 그저 그저 샌님같이 대응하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야당에서는 김건희 여사 둘러싼 막 여러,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해서 줄기차게 지금 특검법 뭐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해법이 없을까요?
네. 네. 저는 야당이 이제 기고만장한, 그러니까 저희도 야당의 일원이긴 하지만 민주당이 특히 기고만장했던 게 뭐냐면은 그 이천십육 년 탄핵의 경험 때문에 그런 건지 이번에도 윤석열 대통령을 쉽게 무너뜨릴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이것저것 산발적으로 던지는 것 같아요. 근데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그럼 탄핵의 경험 자체가 전반적으로 좋은 경험이었냐를 말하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탄핵의 여파로 인해 가지고 두 달 만에 굉장히 급한 대선을 치렀어야 됐고, 그때 우리는 사십일 퍼센트라는 지지율로, 그러니까 과반을 넘지 못하는 지지율로 윤, 그 문재인 대통령을 당선시켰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이 그걸 또 오판해가지고 적폐청산의 이름으로 사회를 또 갈등으로 몰아넣은 것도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그런 일방주의적 분위기 속에서 부동산 정책 같은 거 펼친 거 결코 국민들이 또 좋아했던 경험은 아니거든요. 지금도 그러니까 민주당이 아무리 바늘허리에 실매어 쓰려고 한들 그 해봤던 경험이 그렇게 좋지만 않은 경험이었기 때문에 그때만큼 지금 반응이 오지 않는 겁니다. 이럴 때는 차분히 가가지고 본인들이 대안 세력이라는 걸 입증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우격다짐으로 가가지고 뭐 냉정하게 이 명태균 사건만 하더라도 저는 솔직히 민주당에 있는 분들한테 그랬어요, 처음에. 아니, 이 사건에 있어가지고 증언자가 될 수 있는 사람 중에 오히려 제일 센 증언자가 명태균 사장일 텐데 저 사람을 무슨 뭐 사기꾼에다가 무슨, 무슨 주술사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저 사람이 당신들이 원하는 대로 얘기를 하겠냐, 당신 같으면 하겠냐, 기분이 나빠서라도. 근데 그 꼴이 난 거예요, 실제로 지금. <laughs> 지금 그러니까 저는 저 안에 보면은 그냥 눈이 벌게진 사람들이 있는 거지 거꾸로 뭐 그렇게 대단한 전략가가 있는 것 같지도 않아요. 명태균 사장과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결탁해가지고 국정농단 했다는 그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 가지고 달리는 사람들이면은 자기들이 뭐 김건희, 윤석열 잡아다 고문할 것도 아니고 말해줄 사람은 명태균인데 그 사람을 주술사에다가 사기꾼 만들어 놓은 다음에 뭐 어디서 검증할 방법을 생각해가지고 움직였어야 되는데 검증할 방법이 없어요. 지금 그러면 남은 게 뭐냐? 명태균 사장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있었던 일 주저주저 얘기했던 강혜경이라는 분의 증언으로 이걸 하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강혜경이라는 분의 전언으로, 그러니까 명태균 사장의 전언으로 명태균 사장을 공격한다? 이게 뭐냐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A가 해준 말, A가 해준 말을 들은 사람이 A를 어떻게 공격해요? 구조 자체가 검증이 안 되는 가설 구조인데, 그러니까 제가 계속 그래서 가설과 검증, 과학적 사고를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애초에 그냥 안 되는 걸 계속 하고 있는 <laughs> 거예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유탄이 이상한 데로 치잖아요, 이제 계속. <laughs>